자, 야, 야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여기 병원인가? 병원인가? 왜? 자, 해피. <clears throat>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디야? 돌격? 돌격. 이쯤에서 연노를 딱 차는 겁니다. 아이고, 말을 왜 때리냐. 자, 이쯤에서 다시 등에 메고. 왜 이래? 왜 이래, 저 새끼 저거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한테 속지 마. 속지 마, 나한테. <clears throat> 뒤에서. 뒤에서. 예. 뒤에서. 대세는 어딥니까? 대세는 어딥니까? 시청. 여기 시청이가. 대세는 어디? 자, 대세는 어딥니까? 대세는 어딥니까? 갑니다. 달립니다. 시청이 어딥니까? 어디 부시고 있는 겁니까? 어디, 저기 쳐들어왔어요. 어딥니까? 자, 문 안 부시던데? 뭐 놔주던데? 이건가? 이건 연노를 안 때리지나? 되네. 아, 연노가 이 앞에가 또 방패가 돼서 기본도 생명력이 있네요. 요 방어도 되고 공격도 되는 거네요, 이게.
내성문을 <clears throat> 부시게 되면, 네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, 차고 지금 유저들이 많아져서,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, 유저들 바꾸는 거는 탭키고요. 어이구, 어이구.
분리 상태가 되었습니다.
자, 가까운 곳에 병원이 있어야 되는데, 시청을 때려야 되는 타이밍인데, 아, 시청 때리는 타이밍인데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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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.
시청 때리는 타이밍인데, 어디야 어디 있었어 아까 전에. 들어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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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죠. 아이구나, 밀리고 있구나. 오, 어디야, 어디야. 운종을 살 수도 있는데, 운종을 살 수도 있는데, 운종을 살 수도 있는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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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자, 자, 짓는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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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들이기도 하고, 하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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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자, 자, 연못, 자, 자, 어이구, 왜 이래, 뭔데, 뭔데, 자, 자, 봤지, 봤지, 그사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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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다, 도망간다, 아이고야.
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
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.
오, 그분이시다. 그분이십니다. 그분도 죽으셨습니다. 자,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카드 북극곰 그분이십니다. 자, 북극곰으로 한번.
들어가나요? 들어가나요? 여기서 싸우면 의미가 없는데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자, 뭔지 모르겠지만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따따따따따따따따따, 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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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 레드 길드, 씨. 어우.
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.
저기서 싸우면 의미가 없는데.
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.
오메. 오.
행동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.
자, 무덤 부활 하트 3개를 다 썼기 때문에 이제 시청 부활밖에 안 됩니다. 이제 빈사 상태에서 벗어나서 말 타고 빨리 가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어? 먹었나요? 먹어버렸네요. 먹어버렸네요. 시청 한 번도 못 때렸네요. 시청을 한 번도 못 때려서 보상이 매우 적습니다. 매우 적습니다. 그다음 어디 가는 거? 일단은 13분 남았으니까
탈 것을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아마 한 군데 더 쳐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장군, 제가 곧 갑니다. 지원 시청 지어주세요겠구나. 클레오 쩌네가 뭐야? 지금 이제 로마가 조금 늘어났고 지금 중국이 거의 저희들 때문에. 어이구야, 어이구야, 미안하다. 이집트. <clears throat> 아즈텍이 인구수가 적어서 그런가 무슨 혜택이 있다고 하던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이렇게 잘하지? 아야. 아씨. 빨리. 아야, 아야. 오. 제가 이 정도입니다. 제가 이 정도예요.
행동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.
어딥니까? 아, 어딥니까?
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.
제가 어딥니까? 아, 죽었지만 시청이 여기 지어졌기 때문에 여기 왔습니다. 야, 왔습니다. 이제 가겠네요. 갑니까? 어딥니까? 어? 야, 여기도 로마한테 줄 수가 없다? 저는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로 가네. 왜? 자, 오늘의 마지막 공방전 10분 남았고요. 과연 한 군데를 더 <clears throat> 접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이제 종료가 되면 이제 내일 8시까지는 또 각자 문명 발달하고 뭐 짓고 개인 캐릭터 강화시키고 뭐야.
완전 길 잘못 들었는데? 완전 길 잘못 들었는데? 어디야? 좋았어. 나는 여기 옆에서 친다. 좋았어. 난 여기서 친다. 나는 이것만 넘을 수 있다면, 이것만 넘을 수 있다면 난 여기서 친다. 안 되냐? 안 되냐? 안 되냐? 아씨. 어디요? 어딘데? 아, 저는 여기입니다, 여기. <clears throat> 계속 여기 있는 줄 알았어요, 난. 야, 나 기한 어디지? 르네상스 시대까지도 24시간 있으니까 내일까지도 중세 시대로 가겠네요. 중세 시대로 가고 아직 멀었네. 역시 2주 파시다 보니까 과연 우리 길드원 분들하고 여기를 먹을 수 있을지. 이제 저는 도로 가기도 너무 멀고 그래서 일단 2016년 1월 1일 공방전 8시 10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